올해를 사흘 앞두고 있는 52주 주일 가운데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달려오시느라고 우리 성도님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힘든 직장생활 하시면서도 예수님 사랑하시고 또 교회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맡겨주신 직분에 최선을 다해서 섬기신 우리 성도님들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과 성도님 가정 그리고 우리 원동교회 위에 언제나 머물러 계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해는 경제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또 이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정세를 두고 보아도 올해만큼 힘든 해가 있었는가 그런 생각이 자주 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고 오늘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세워 주셨습니다. 남은 사흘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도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더 풍성하게 드러내는 복된 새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헨리 나우엔이 마음의 문을 열고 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한 부인의 얘기를 이렇게 들려줍니다. 한 부인이 정신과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부인이 병원에 들어오자마자 막 기물을 파괴하고 혈기를 부리기 시작합니다. 간호사를 불러서 겨우 진정시킨 후에 진료를 하려고 하는데 그 부인의 오른손을 보니까 꼭 쥐고 있는 겁니다. 저게 무엇인가 의미가 있겠다. 그래서 좀 펴보라 그랬어요. 펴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사가 손을 펴려고 애써 보았지만 도저히 펼 수 없어서 간호사의 도움으로 손가락을 하나하나 펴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마지막 손가락이 펴지는 순간 땡그랑 하는 소리가 바닥에 들리는 거예요. 뭔가 보니까 녹이 시퍼렇게 들어있는 1센트 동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의사가 생각합니다. 왜 이 부인은 1센트 동전을 녹이 슬도록까지 쥐고 있었을까? 이유를 알아보니까 동전을 잃어버리면 자신이 없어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누구도 이 동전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꽉 움켜쥐고서 살았다는 거지요.
그 환자는 자신의 존재를 1센트 동전과 동일시했다는 것이지요. 헨리 나우웬은 그의 책에서 현대인들의 잘못된 삶의 한 단면을 풍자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물질은 우리의 잘못된 것에 집착함으로 결국 우리를 파괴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은 올 한 해 무엇을 손에 쥐고 사셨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후회 없이 한 해를 보내셨습니까? 오늘 밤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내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고 해도 후회되지 않는 삶을 사셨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를 제자들에게 비유를 통해서 들려주고 계십니다. 어느 부잣집에 한 불의한 청지기가 있었습니다. 그는 꾀도 많았고 성실하지도 않았고 정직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불의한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을 계속 낭비하고 있었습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알았던 주인이 종을 불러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2절 보십시오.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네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종이 생각한 겁니다. 내가 이 주인의 집에서 쫓겨나게 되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깨달은 종이 주인에게 빚진 채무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씩 불러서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우리 주인에게 진 빚이 얼마였소? 기름 100마리입니다. 50마리라고 쓰시오. 당신은 얼마나 빚졌소? 밀 100석입니다. 80석이라고 쓰시오. 채무자들의 빚을 탕감해주면 후에 그들이 자신에게 신세를 갚을 것이라고 이 종이 기대하고서 그런 행동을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인은 이 불의한 청지기가 지혜롭게 일을 처리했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여러분, 주인이 청지기의 잘못된 행동을 칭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미래를 준비할 줄 아는 지혜를 칭찬한 것이죠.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이 비유를 들으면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1절에서 주님께서 누구에게 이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었습니다. 이 말은 불의한 청지기 비유는 결국 예수님을 따라가는 나에게도 주시는 비유이고 내가 들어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지요. 불의한 청지기를 보면서 저 사람이 아니라 그들이 아니라 나를 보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포인트가 무엇입니까? 핵심 내용, 중심 내용이 뭘까요? 바로 저겁니다. 내가 보던 일을 셈하라. 세 가지로 살펴봅니다. 본문이 주는 첫 번째 교훈은 뭘까요? 첫째, 주인을 늘 기억해야 된다. 불의한 청지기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하도록 만듭니다. 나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면서 늘 살아가고 있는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자신이 주인인 것처럼 행동하고 말을 하고 살아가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실천적 무신론자라고 얘기합니다. 현대의 신자들 가운데 잘못된 한 신앙적 형태를 정의하는 용어, 실천적 무신론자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합니다. 예배도 드리고 예수님 이름을 기도를 하지만 실제 행동과 삶과 그가 하는 말을 들어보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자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자처럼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불의한 청지기의 행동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 필요가 있습니다. 1절 보세요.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1절에서 이 낭비한다는 이 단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헬라어에서 저 낭비한다는 이 단어를 현재 분사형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헬라어에서 현재 분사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은 어떤 행동이 계속되어질 때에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여러분, 한두 번 낭비했다면 사람은 모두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실수를 봐줄 수 있겠지만 이 종은 주인의 재산을 한두 번 낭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주인이 불러서 말하지 않았더라면 주인의 재산 낭비는 계속되었을 겁니다. 여러분, 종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종이 주인 집에 삽니다. 주인의 일을 하죠? 숙식 제공하죠? 밥을 먹여주죠? 옷을 입혀주죠? 그는 분명히 주인의 일을 하면서도 자신이 주인 행세하는 거예요. 주인의 재산을 마음대로 허비하던 어느 날 계산하자 주인의 말을 들었을 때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랬을 때에 채무자들에게 주인의 빚을 탕감해주는 행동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인 우리에게, 나에게 주는 메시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의식을 늘 의식하면서 우리는 살아야 된다는 거죠. 60여 년 전에 미국의 US 플라스틱 회사가 있었습니다. 그 CEO가 스탠리 템이라는 사람이었는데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저기 보니까 스탠리 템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Founder라고 되어 있죠. 자, 설립자입니다. US Plastic Corporation 되어 있습니다. 네, 저분이에요. 근데 저분이 회사를 처음에 시작할 때 정말 믿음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조금 시간 지나니까 막 기업이 번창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스탠리 템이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합니다. 십일조 안 드려요. 하나님 멀리합니다. 이전처럼 처음에 기업을 시작할 때처럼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았습니다. 비록 그 기간이 짧은 기간이긴 했지만 실천적 무신론자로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던 중에 회사가 도산 위기 직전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스탠리 마음속에 스치고 지나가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었어요. 베드로가 물속으로 빠져들어갈 때에 주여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베드로가 주님을 간절하게 찾았을 때에 주님은 베드로를 죽음에서 물에서 건져주셨어요. 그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저에게 한 번 더 기회 주세요.
11조 떼먹은 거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11조를 정직하게 그리고 진실되게 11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급히 변호사를 찾아갑니다. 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 우리 회사의 CEO는 하나님이시고 수익의 51%는 주인의 것입니다. 작성했어요. 그리고 그는 그날부터 매일 2시간씩 회사 일을 주인 되시고 CEO 되시는 하나님과 상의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2시간 동안 기도했다는 거예요. 회사는 기적적으로 회복되었고 수익의 51%를 정직하게 하나님께 드렸고 연간 200만 달러 이상의 순수익을 내는 회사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이후에 회사 외벽에 문구 하나를 걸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뭐라고 되어 있죠? 예수님은 해답이십니다. 고난이 그를 하나님을 주인으로 다시 인정하는 실천적 유신론자로 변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올 한 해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사셨습니까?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고 세상을 더 가까이 하면서 내가 주인 되었던 스탠리처럼 혹시 그렇게 사셨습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로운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본문이 주는 두 번째 교훈 뭘까요? 잘못 살아왔음을 깨달아야 된다. 이겁니다. 본문에 청지기가 나오지요? 이 청지기란 단어는 집이라는 단어와 관리한다 이 단어가 합성된 단어예요. 그러니까 청지기는 뭐냐면은 집안을 관리하도록 위탁받은 고용인이에요. 주인이 아닙니다. 고용인입니다. 하나님께 고용된 우리는 주인의 뜻이 어디 있는지, 주인이 뭘 원하는지, 주인이 무슨 계획을 갖고 있는지, 주인의 의중은 어디 있는지 늘 분별하면서 파악하면서 일을 해야 될 책임이 있는 자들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그러나 만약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불의한 청지기처럼 내가 해야 될 일을 망각하고 낭비하는 삶을 산다면 그것은 주인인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처사임을 알아야 됩니다. 예상치 못했던 어느 날 불의한 청지기에게 너가 하는 일을 결산하자 주인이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처럼 내가 매일의 내 삶을 돌아보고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고치고, 내가 서야 될 그 위치에서 벗어나 있다면 다시 내가 서야 될 그 자리에 서야 한다는 거지요. 탈무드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한 부자가 있었는데 그에게는 넓은 땅과 많은 재산이 있었고 그의 밭에는 풍성한 과일들로 가득했습니다. 이 부자가 과일을 팔아서 많은 부를 쌓아나갔습니다. 점점 더 많은 재산을 모으는 일에만 집중했고 자신의 부를 늘 그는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사람들에게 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내 노력으로 얻은 것이지. 그는 자신이 가진 재산을 자신의 주인으로 삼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랍비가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랍비가 부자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밭과 과일나무는 누구의 것입니까? 부자는 당연하다듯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손으로 모든 것을 일구었으니 당연히 내 것이지요. 랍비가 그를 데리고 그의 밭 한가운데로 갔습니다. 그리고 땅에 손을 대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땅은 당신이 태어나기 전에도 여기 있었고 당신이 죽은 이후에도 이 땅은 여전히 여기에 그대로 있을 겁니다. 당신이 이 땅의 주인이 아니라 이 땅을 잠시 갖고다가 가야 되는 관리인이고 잠시 고용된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기에 맡겨주신 분의 뜻을 따라 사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자가 큰 충격을 받았어요. 태어나고서 처음으로 자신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복임을 깨달으면서 지금까지 잘못 살았다는 사실을 조금씩 인식하기 시작했어요. 그 일이 끝나서 변화가 일어났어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기 시작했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의 재산을 선하게 사용하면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탈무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는 당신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것을 통해 선을 행하기 위해서 존재한다. 한 해 마감하면서 우리 삶을 왜 돌아봐야 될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결산하자, 평가하자, 그날이 있기 때문이죠. 한 해 동안 무엇을 붙잡고 바쁘게 뛰셨나요?
혹시 내가 주인인 것처럼 오해한 적은 없었는지, 올해 한 해 며칠 남지 않았지만 하나하나 돌아보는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본문이 뭘 교훈하나요? 남아있는 시간을 선용해야 된다, 이런 말씀하는 거예요. 자, 본문에 나오는 이 불의한 청지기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정한 일을 저질렀죠? 그러나 미래를 준비하는 모습이 주인의 칭찬을 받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처지를 먼저 파악했습니다. 야, 먹고 살 길이 없겠구나. 파악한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결단했고 그 결단이 주인의 칭찬을 받는 종으로 인정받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선용했다는 거죠. 2019년 8월에 한 메디컬 신문에 다음과 같은 제목의 기사가 났습니다. 자, 저게 기사 제목이에요. 임종체험. 나는 살고 싶어 죽음을 체험했다. 우리나라는 매일 36분이 극단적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40분마다 그 귀한 한 생명이 세상을 떠난다는 통계죠. 자살률이 이렇게 높은 대한민국에서 삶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알려주기 위해서 힐다잉, 뭐죠? 임종 체험의 이 모든 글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저게 왜 나왔는가 하면은 한 대기업에서 갑질하는 때가 있었어요. 그 사회적 큰 문제가 된 때가 있었어요. 그때에 이 상조회사에서 기부를 실천하기 위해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학생부터 노인까지 24,000명 이상 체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말기암 환자, 죽음을 준비하는 암 환자가 옵니다. 우울증으로 자살을 생각했는데 자신의 생각을 바꾸고 싶어서 오는 참가자들도 있습니다. 참가자들 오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있습니다. 보여주세요. 제일 위에 보시면은, 왼쪽에 보시면은 저게 빨간 거로 이렇게 글자 되어 있습니다. 저게 뭐냐면 저게 신청서입니다. 참가자들에게 신청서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정사진 찍습니다. 세 번째, 1시간 정도 죽음에 대한 강의를 지금 듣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넘겨주시면은 맨 위쪽에 왼쪽에 저 관이 50개가 있습니다. 그 방으로 가서 수의를 지금 입습니다. 그리고 수의를 입고 난 이후에 그 옆에 나와 있는 그림, 관 옆에 앉아서 유언서를 작성합니다.
내가 쓴 유언서를 나중에 울면서 낭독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유언을 읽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모님들을 너무 힘들게 해서 너무 죄송했습니다. 이제 자기 죽잖아요. 부모님들 너무 힘들게 해서 너무 죄송했습니다. 매일 감사하면 내가 살아야 되었는데 불평만 했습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크게 느껴지던 일들이 죽음 앞에 서 보니 그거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나는 아웅다웅하면서 살았습니다. 읽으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관속에 들어갑니다. 밑에 그림 뚜껑을 닫습니다. 10분 정도 깜깜한 이 관속에서 살아온 인생을 생각합니다. 돌아봅니다. 10분 지나면은 관뚜껑을 다시 열어줍니다. 체험이 마무리되면서 참가자들은 죽음에서 살아난 새로운 인생으로 이제 관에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관뚜껑이 열렸을 때 좌절감만 남아 있을 줄 알았는데 삶에 대한 희망, 자신이 살아온 인생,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열정이 타오른 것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한 참가자가 남긴 소감 보실까요? 손으로 썼죠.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행복하게 해주세요. 우리 가족, 내 친구 모두 행복하게 해주세요. 참가자가 남긴 글이에요. 한번 죽어보았기에 삶의 의미가 달라졌습니다. 앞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준비를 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부여받은 그 사실 앞에 인생을 새롭게 평가하는 기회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와 비슷한 체험이 노벨에게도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노벨은 알프레드 노벨입니다. 다이너마이트 발명했죠. 많은 돈을 벌었어요. 유명인사가 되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신문을 읽다가 기절할 뻔했습니다. 신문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보세요. 죽음의 상인 노벨 사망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지금 노벨 죽은 줄 아는 거예요. 죽은 자신에 대해서 악평하는 기사가 쫙 내려와 있었어요. 사실은 자신의 동생인 루드비르 노벨이 죽었는데 기자가 알프레드 노벨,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노벨이 죽은 것을 알고 이름을 착각하고 기사를 잘못 낸 거예요.
그런데 이 노벨이 기사를 보면서 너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람들 내가 돈이 많으니까 전부 다 내 앞에 올 때는 웃으면서 오고 무릎을 꿇고 잘한다 그러고 칭찬하고 대단하다 그러는데 사람들이 나를 저렇게 평가하는구나. 내가 다이너마이트 발명해서 재물을 얻었고 명성은 얻었지만 그것은 사람을 죽이는 폭탄을 만들어 얻은 대가가 아니었던가? 내 인생 마지막은 이렇게 끝내야 되는 것인가? 살아온 인생 돌아보았어요. 많은 시간 고민했습니다. 이제 내가 남은 인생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새로운 삶을 살겠노라고 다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인류를 위하여 자신의 전 재산을 쓰기로 결단합니다. 노벨상 유래가 이렇게 시작된 겁니다. 설교 마무리합니다. 올해 마지막 주일, 주께서 우리에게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불의한 청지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악한 청지기가 아니라 우리는 선한 청지기라는 사실을 늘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근데 혹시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연약하여 불의한 청지기처럼 살았을지라도 다시 선물로 주실 새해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혜로운 청지기로 살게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큰 영광을 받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예배 마치고 댁으로 돌아가셔서 종이 하나 꺼냈어요. 댁에서 볼펜을 가지고 1년에 여러분 살아오신 것을 쭉 한번 적어보세요. 버릴 것 있을 겁니다. 정리할 거 있을 거예요. 버릴 거 버리시고 정리할 거 정리하시고 감사할 것이 있으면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고, 그래서 한 해를 3일 동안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 우리 그 표어가 뭐지요? 다음 없는 은혜, 넘치는 감사. 2025년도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표처럼 내년에는 우리 성도님들 그 인생 앞에 정말 이 다음 없는 은혜와 넘치는 감사가 활짝 열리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